참예수님, 2025년 5월 17일 부활 제4주간 토요일 미리미리 듣는 미리 말씀의 복음밥 신부입니다. SNS를 통해 우연히 외국의 성체거동 장면을 본 적이 있는데요. 신부님이 성광을 신자분들이 만질 수 있게 가까이 갖다 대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신자분들은 그 시간을 빌어 가까이 계신 주님께 기도도 드리고 눈앞에 주님을 본 것처럼 감동의 눈물을 흘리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한국에서 이런 장면을 본 적이 있을까요? 성당에 들어오면 엄숙해져야 하고 금줄이 쳐진 것처럼 가까이 가서는 안 되는 것처럼 여겨지는 장소가 바로 감실과 제대입니다. 감실과 제대 앞을 지날 때는 최대한 공경의를 가지라는 말을 듣고 자란 터라 가까이 가서 기도하거나 만지면서 기도하는 것이 쉽지 않게 느껴집니다. 지난번 피정을 마치고 봉사자들과 마침 기도할 때 경당에 있는 감실 앞으로 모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감실에 모두 손을 대고 마음을 다해 자유기도를 하라고 했습니다. 봉사자들은 기도를 시작하는데 각자 눈앞에 주님이 계신 것처럼 자유기도를 봉헌했고 아름다운 기도 소리에 취해 있었던 시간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나를 알게 되었으니 내 아버지도 알게 될 것이다. 이제부터 너희는 그분을 아는 것이고 또 그분을 이미 뵌 것이다. 우리는 미사를 통해, 성체조배를 통해, 또 말씀을 통해 주님을 이미 뵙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을 가까이에서 만나기보다는 멀리서 바라봐야 하는 귀한 보물처럼 손도 대지 못하는 모습 또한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보물이 맞습니다. 하지만 신자로서 멀리 떨어진 주님을 가까이에서 만나리라 생각하기는 쉽지 않죠. 오늘 하루 성경이 있는 분은 성경을 한번 가슴에 품어보고, 십자고상이 있는 분은 벽에 있는 십자고상을 내려서 가슴에 한번 품어보고, 성체조배실에 사람이 없다면 감실에 손을 대고 한번 기도해 봅시다. 잘못된 건 아니니까요. 마음속에 있는 이야기를 친구에게 말하듯 나누며 영적으로 긴밀한 일치를 이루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참예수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